중국에서 미남이 가장 많이 있는 대학은 어디일까요? 바로 북경체육대학, 즉 중국어로 베이징 디위다쉐라고 말합니다. 북경체육대학은 국가체육총국의 직속대학으로 명문대학 중의 하나입니다. 중국에는 체육과 관련된 대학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최고의 순위를 자랑하는 대학이 바로 북경체육대학입니다. 1953년에 설립되었고 많은 체육계 유명 인사를 배출했으며 중국 체육이 지속적으로 발전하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학창시절에 운동을 좀 했다는 학생들은 모두 북경체육대학을 목표로 하고 있을 정도로 중국 체육계에서는 가장 알아주는 대학입니다. 북경체육대학 출신 중 유명한 체육인의 한 명인 리샤오펑은 체조 명장으로 불리우며 2008년 베이징 올림픽 체조 부분에서 금메달을 획득하였습니다.
这就是在今天双项单项决赛当中最后上场的李小鹏。
对，在预赛得到第一名的选手将在这个项目比赛最后一个出场。后上，这是我们刚才介绍的后上360完成的非常好。提比尔特大回环，大回环躯体两周成挂，这是我们刚才介绍的另一个 F 组。西勒华尔直接成手倒立转体180，好，挂臂后空翻两周成挂，转体180，又一个大回环，环身两周，直接接前空翻跟切挂，完成的非常好。躯体两周站，漂亮！这套动作是我看到李小鹏三场。
북경체육대학 출신으로 유명한 배우로는 대표작 미소년학사 메이샤오니엔 쉐셔인 린이입니다. 1999년생으로 키는 1m 87cm이며 중국 북경체육대학에서 국제댄스를 전공하였습니다.
林一出生于河北省，中国内地影视男演员。2017年11月，参加时尚综艺节目《疯狂衣橱》，以41票的成绩获得第6期冠军。同年12月，与段奕宏、安迪·加西亚、凤小岳共同出演科幻电影《希望岛》正式开机，这是他首次触电大银幕，从而正式以演员身份进入演艺圈。
20 다음으로 우징을 꼽을 수 있는데요. 그는 1974년생으로 키가 1m 75cm로 대표작은 전랑계열, 짤랑시리에, 유랑지구, 니울랑띠치우 등이 있습니다.
出生于北京，中国内地影视男演员、电影导演。1995年出演个人首部电影《功夫小子闯情关》，从而进入演艺圈。2007年，凭借动作警匪片《男儿本色》获得第44届台湾电影金马奖最佳男配角提名。2015年，自编自导自演军事战争片《战狼》，获得第33届大众电影百花奖最佳导演奖提名，第22届北京大学生电影节最佳处女作奖，第20届华鼎奖最佳新锐导演奖。2017年《战狼2》获得第14届广州大学生电影节。
이어서 우리나라에도 널리 알려진 짜오원조 조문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를 내세울 수가 있는데요. 1972년생으로 1990년 북경체육대학 무술과에 입학하여 이듬해 1991년 전국무술대회에서 금메달을 획득한 후 영화배우로 스카웃되어 많은 작품에 출연하였습니다.
赵文卓出生于中国黑龙江哈尔滨，中国影视演员、武术家，北京体育大学教师。赵文卓从小学习武术，1991年获得中国全国大学生比赛全能冠军、全国武术冠军，并当选中国国家武英级运动健将。2001年，凭借电影《英雄郑成功》郑成功一角，获得金鸡奖最佳男主角提名。2018年5月18日，主演的《黄飞鸿之南北英雄》在爱奇艺上线，并担任总监制和出品人。张文卓是一位功夫演员，他擅长剑、枪和拳术，精通太极拳，能舞300多套拳法。出道21年，凭借俊朗的外形、扎实的真功夫、爽朗大方的男子汉气概，深受观众。
중국 체육 전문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북경체육대학은 교내에 중국 국가대표 선수촌과 훈련원이 있습니다. 중국 입시정보 플랫폼 까오산왕에서 대륙 내 최고의 운동 인재들이 모였기 때문에 몸이 좋고 건강한 청년들이 가장 많은 곳으로 이름이 올라 있습니다. 이상으로 중국에서 미남을 가장 많이 배출한 대학인 북경체육대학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오른쪽 하단에 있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今天讲到这儿，谢谢大家，再见，拜拜。